기사식당은 각종 운전기사들을 주고객층으로 두는 식당으로 한국에서는 백반과 불백, 국밥과 찌개, 돈가스 등 다양한 음식을 비교적 저렴한 값에 판매하는 곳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기사식당을 운전기사가 아니라고 해서 갈 수 없는 건 아닙니다. 일반인들도 누구든지 기사식당을 드나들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 예능 프로그램 무한도전에서는 멤버들이 택시기사로 변신해 시민들과 함께하는 콘텐츠를 진행했는데 이때 나왔던 기사식당이 네티즌들 사이에서 일명 기사식당 맛집으로 불리며 많은 사람들이 찾아가 문전성시를 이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국에는 수많은 기사식당이 존재하며 사람들은 그 중에서 맛있는 곳을 찾아다니기도 한다죠. 물론 TML 인근 종합물류센터 등 초대규모 시설 쪽의 기사식당처럼 기사분들만 손님으로 받는 식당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기사식당은 일반 손님들도 받습니다. 그리고 이 기사식당은 이제 한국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닌 미국에서도 찾아볼 수 있게 됐으며 특히 뉴욕에서는 운전기사님들도 기사님들이지만 새벽까지 밤낮으로 도시의 보안을 책임지는 뉴욕 경찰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 영화에 등장하는 경찰들만 보더라도 미국 경찰하면 도넛이 가장 먼저 떠오를 정도입니다. 실제로 미국 경찰들은 도넛을 입에 달고 삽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한국에서도 유명한 세계적인 도넛 브랜드 던킨 도너츠와 관련이 있는데요. 미국 사회는 총기 매매가 자유입니다. 또한 미국 내 대부분의 도넛 가게는 24시간 영업을 원칙으로 했습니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도넛 가게들은 새벽마다 총기를 든 무장 강도들의 제일 타겟이 되곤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미국 전역의 영업점을 보유하고 있던 던킨 도너츠의 피해가 막심했습니다. 그래서 던킨 도너츠는 이 문제를 타개할 방법을 하나 고안해냈습니다. 어차피 새벽 시간에는 팔리지 않는 커피와 도넛을 그냥 버리기보다 경찰에게 무료로 제공하자였습니다. 그렇게 무료 도넛을 준다는 소문에 새벽 시간에 경찰들이 도넛 가게 주변을 돌아다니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던킨 도너츠 가게의 보안은 강해졌습니다. 재고떨이와 함께 보안까지 잡은 셈이죠. 물론 이후 안정이 되고는 돈을 받고 판매를 했지만 경찰, 소방관분들에게는 무려 70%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새벽 시간 어떤 가게도 열지 않아 배고픔에 굶주렸던 미국 경찰들은 자연스럽게 커피와 도넛으로 새벽 시간을 보내게 됐고 미국 경찰들이 먹는 음식하면 도넛이 떠오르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 도넛은 한 가지 문제를 유발했습니다. 안 그래도 미국 사회에서는 기름진 음식을 먹으며 비만도가 높은데 새벽에 야식마저 밀가루 반죽된 도넛을 먹으니 미국 경찰들의 몸매는 점점 뚱뚱해졌으며 시민들은 과연 저 몸을 하고 범죄자들을 때려잡을 수 있을까? 저 몸을 보아하니 범죄자를 때려잡다가 본인이 먼저 쓰러질 것 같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미국 경찰들에 대한 신뢰도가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최근 이 미국 경찰들, 그 중에서도 뉴욕 경찰들은 새벽 시간 이곳으로 몰린다고 합니다. 그곳은 바로 한인타운에 위치한 한국인이 운영하는 기사식당입니다. 외국인들 대부분은 한국 음식하면 채소와 육류가 적절히 섞인 최고의 건강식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한국의 비만 비율은 미국인들에 비해 현저히 낮습니다. 한국 역시 시간이 지날수록 비만율이 증가하고는 있다지만 미국이나 서양인들에 비해 낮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한류가 유행하고 코로나로 인한 한식의 장점이 전 세계로 알려지게 되면서 외국인들에게 한식은 건강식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한식은 맛이 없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맵고 짜고 달고 쓰고 신맛까지 사람이 느낄 수 있는 5개의 미각을 하나의 음식에서 맛볼 수 있다고 말하는 등 외국인들의 평가는 감이 굉장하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한식은 꽤 비싼 요리이기는 하지만요. 그러나 도넛에 지친 뉴욕의 경찰들은 한인타운의 기사식당을 많이들 찾는다고 합니다. 특히 뉴욕의 경우 우리 집이라고 하는 한식 뷔페에 수많은 경찰들과 사람들이 몰리기로 소문이 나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한국 기사식당에서 유명한 뚝배기 불고기, 제육볶음, 김치찌개 같은 음식들이 메인 요리로 등장하는 기사식당도 있다고 합니다. 헌데 원래 외국인들 사이에서 기사식당이라는 개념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냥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일반 식당이죠. 한국처럼 이렇게 가게 이름에서부터 기사식당이라고 하는 곳은 없다시피 합니다. 하지만 한국 문화가 인기를 끌기 시작하면서 미국 내에서도 이 한국의 기사식당이라고 하는 곳은 현지인들로 그야말로 문전성시를 이룬다죠. 특히 경찰들에게 인기가 많은 이유는 한적한 심야 시간 그 어느 곳도 장사를 하지 않아 도넛만 먹어야 했지만 이곳 한인타운에 가보면 기사식당들이 야간 및 심야 시간에도 장사를 하기 때문에 도넛에 지친 뉴욕 경찰들은 이곳에서 건강한 한식을 찾기로 소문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1950년대 던킨도너츠가 새벽 시간에 경찰들에게 도넛을 공짜로 나눠주면서 일대 치안의 안정을 되찾았듯이 이곳 한인타운의 저녁 시간마다 경찰들이 자주 드나들다 보니 치안이 굉장히 안정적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해외 커뮤니티를 찾다 보면 한인타운에서 각종 범죄가 발생하곤 하는데 최근에는 새벽까지 영업하는 한국 기사식당 때문에 치안이 많이 좋아진 상황이라고 합니다.
물론 한국보다 비싼 가격에 형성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음식은 10달러 미만이고 저렴한 금액에 건강한 음식을 맛볼 수 있다고 하니 뉴욕 경찰들이 줄을 서서 먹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이제 외국인들이 얼마나 한식에 진심인지를 알게 되는 대목인 것 같네요. 그럼 지금부터 관련 해외 반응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음식이 미국 경찰들의 몸매를 바꾸고 있다고 해도 이제는 과언이 아닐 거야. 맛있고 영양가 풍부한 저 음식은 다이어트에 아주 제격이거든. 그리고 경찰들의 몸매가 변하면 신뢰도가 높아지지 않을까? 내 생각도 너와 비슷할 것 같아. 한국 음식을 먹고 몸이 가벼워지면 범인도 더 잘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하게 되는 것 같아. 하지만 그건 역시 얼마의 양을 먹냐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요? 평소 먹던 대로 먹으면 똑같이 살이 찌고 말 것입니다. 나도 기사식당을 방문해 본 적이 있는데 맛이 좋아. 심지어 대부분의 음식 가격은 10달러 전후였어. 나라면 일주일 내내 저곳에서 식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기사식당에서는 반드시 불백을 먹어야 합니다. 불고기 백반이라는 건데 아주 맛있어요. 특히나 육류 기반의 음식이기 때문에 미국인들이 거부감 없이 섭취할 수 있는데 채소가 잔뜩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미국인들에게는 아마도 건강식일 것입니다. 경찰들이 체중 조절을 잘하고 체력 관리를 잘한다면 우리 사회는 좀 더 안정적일 겁니다. 미국 경찰들의 이미지가 언제부터 뚱뚱이었는지 모르겠어요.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그런 멋진 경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하게 기사식당에 가면 김치찌개만 시키게 됩니다. 너무 다양한 음식을 판매하여 오히려 거부감이 들더군요. 그런데 대부분의 김치찌개는 실패할 일이 없어요. 편견일 것입니다. 기사식당에 제육볶음에 쌈을 싸먹으면 삼겹살에 쌈을 싸먹는 것처럼 행복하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 여행을 가서 도저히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으면 택시기사님들에게 물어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들 대부분은 기사식당으로 안내를 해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패할 일은 거의 없다고 하더군요. 마치 다른 나라에 갔을 때 푸드코트를 찾으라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